소설 같은 세상에서 살아남는 방법에 대하여. 사람들이 나의 이야기를 소설 같은 얘기라고들 한다. 현실이 실재하느냐 소설이냐는 중요하지 않으며 현실이냐 환영이냐를 구분하려고 애쓸 일이 아니다. 지금 자신이 실재하고 현실이라고 느끼면 그것은 실재인 것이다. 설령 꿈속에서 자신이 환영 속에서 허우적거릴지라도 그 순간 현실이라고 느끼면 그것은 현실이 되는 것이다. 컴퓨터 게임의 캐릭터일지라도 자신이 유저로서 주인공과 동일화가 되면 환영이라는 말로만 대신해버릴 일이 아니다. 그 몰입된 순간에 자신은 게임 속 캐릭터가 된 것이다. 인간이 자신을 통제하는 능력을 얻는다는 것은 어렵지만 소설이나 게임이나 만화 속 주인공이나 영화 속 주인공이 되어 모두 동일화가 이루어진다면 자신이 되는 것이다. 즉, 한 번의 일생으로 자신은 여러 가지 인생을 경험하는 것이다. 요즘 글을 올리지 못한 이유가 나름 있다. 나의 견해가 소설 같다기에 진짜 소설을 쓰는 중이다. 아무래도 틈틈이 집중해서 소설을 쓰다 보니 이곳에다가 글 올릴 시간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다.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시간을 내어서 기본적 책임감은 다할 예정이다. 한 명이라도 나의 구독자가 있다면 나의 역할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놓아버리는 순간 천길 낭떠러지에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이다. 소설은 그냥 판타지 이야기고 진짜 얘기는 이곳이 전부이다. 소설 쓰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비록 나의 5분짜리 영상이지만 여기에 글을 올릴 때 보통 2000 글자 정도 쓴다. 그런데 소설은 10만 자가량은 써야 한다. 소설 쓸 때 글자를 조합하여 많은 글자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참으로 고된 작업임을 다시 한번 알았다. 현재 5일 동안 3만 자를 완성했다. 힘겨운 것도 사실이지만 나름 집중력 있어서 쓸만하다. 소설이 완성되면 글을 공유할 기회도 있을 것이다. 5번 글의 주제가 소설 같은 삶에서 살아남는 방법이다. 그대가 20대이거나 30대라면 자신이 원하고 해보고 싶은 일이면 무엇이든지 해보길 권한다. 그것이 큰 부를 안겨주는 일이든 절망을 안겨주든지 아무래도 상관없다. 미친 듯 자신이 원하는 길을 가면 그만이다. 만약 그대가 40대 50대라면 정지하고 철저한 점검을 하여야 한다.
의도적으로라도 3년에서 5년 정도는 철저한 고행을 해야만 한다. 가장 좋은 일은 육체적으로 고달픈 일을 하는 것이다. 이런 고행을 걸치지 않으면 이번 생도 그냥 살다가 가는 것이다. 쇼펜하우어가 말했던 것 같은데 허무 속에 살다가 허무 속에 죽어가는 것이다. 이번 생에서 아무것도 얻을 수 없으며 허망한 시간을 보냈고 또 다른 허망함을 다시 시작해야 한다. 3년에서 5년 정도 고행의 시간이 지나면 웬만한 사람은 깨침의 문이 열린다. 고행은 무작정 자신의 육체를 학대하는 것이 아니며 돈벌이만을 위한 수단이 되어서도 안 된다. 자신을 관찰하여야 하고 상대를 관찰하여야 하며 세상을 관찰하여야 하고 나아가 존재를 관찰하여야 한다. 관찰이 깊어지면 의심이 일어나고 의심이 일어나면 밝혀야 한다. 처음에는 온통 모를 뿐인 상태도 겪게 되지만 그것은 하나의 과정에 불과하다. 하나가 풀리면 점점 더 많은 비밀이 풀리고 알게 된다. 절대로 어떠한 상태에 머물면 안 된다. 예를 들어 공성과 무한은 본인이 직접 보고 잃었으면 그 상태를 가끔 유지하면 되는 것이지. 그 상태에만 몰입하면 더 큰 세계를 볼 수 없게 된다. 최고의 깨침은 어떤 상태에 머무는 것이 아닌 존재의 비밀을 밝히는 것이다. 이 길은 오직 혼자만이 가는 길이다. 어느 정도 지나면 자신을 도와주고 있는 붓다의 손길도 느낄 것이다. 확신은 자신에게 신념을 일으키고 자신에게 현실이 된다. 남의 것에 기웃거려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된다. 자기 스스로의 1분이 타인의 일평생을 보는 것보다 소중하다. 정말 그 정도도 안 된다면 스스로 포기할 수밖에는 없다.